안녕하세요. 채비가나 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로 아이언 스피드를 내는데 도움이 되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연습 방법은 제가 레슨을 하면서도 효과를 되게 많이 본 연습 방법이기 때문에 내가 스피드가 안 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연습을 딱 일주일만 한번 해보세요. 하다 보면은 평소 스피드보다 무조건 이, 삼 정도는 늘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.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스피드가 안 나는 이유를 하나 알려드리자면은, 스피드가 나기 위해서는 맞고 난 다음에 헤드가 가장 먼저 내 몸 밖을 빠져나가야 되는데요. 보통 스피드가 안 나는 분들은 치고 몸이 먼저 열리거나 또는 로테이션 없이 그대로 가지고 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연습 방법은 치고 나서 헤드가 빨리 지나갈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. 이 연습은 치킨윙 교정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팔을 많이 당기는 분들도 이 연습으로 치킨윙도 함께 교정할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다리를 공이 한 세네 개 들어갈 정도로만 좁혀주시면 되고요. 이 좁힌 상태에서 머리를 절대 스크린으로 보지 않고 있는 힘껏 쳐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다리가 좁아졌더라도 어깨는 끝까지 원래 내 백스윙대로 움직임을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머리가 스크린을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. 끝까지 땅만 본 상태에서 있는 힘껏 쳐주세요. 이 연습을 할 때 상체가 왼쪽으로 많이 튀어나가는 분들이 있으실 건데요. 이런 식으로 내가 머리를 잡고 싶어도 상체가 많이 튀어나가는 분들은 어깨 힘이 지금 굉장히 많이 써지고 있기 때문에 피니쉬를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 어떻게든 머리를 어드레스한 위치에서 유지를 꼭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다시 또 쳐주시면 되거든요. 다리를 좁히고 머리 위치 딱 두 개만 생각한 상태에서 또 있는 힘껏. 이 연습 방법이 스피드를 내는데 도움이 되는 이유는 저희가 다리를 좁힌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요, 본능적으로 중심을 잡으려고 하거든요. 보통 스피드가 안 나는 분들의 특징은 내가 다리를 벌리고 굉장히 안정적인 자세가 나오기 때문에 헤드가 빠르지 않아도 손으로 쳐도 헤드가 나가야 되는 움직임에서 어깨가 나간다든지 아니면은 몸이 일어난다든지 이렇게 보상 동작을 만들면서 스피드가 안 나게끔 움직임이 유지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다리를 좁히고 내가 스피드를 낼 때 중심을 잡기 위해서 몸이 튀어나가지 않는 이 움직임으로 보상 동작을 없애고 이 보-, 없앤 보상 동작에 의해 만들어지는 이 팔의 스피드로 거리를 늘리게 되는 건데요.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하자면은 내가 팔로 공을 칠 때 일어났던 보상 동작이 다리를 모음으로써 일어나지 못하게 되고, 이렇게 일어나지 못하게 되는 동작으로 인한 보상 동작이 헤드가 빨리 지나가게 된다는 거거든요. 많은 골퍼분들은 맞고 어깨가 더 먼저 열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상체보다 헤드가 빠를 수 있게 만드는 연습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이 연습을 할 때 주의할 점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. 이렇게 치고 나서 이 옆쪽을 봤을 때 지금처럼 채만 올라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팔꿈치가 나와 있는 분들은 내가 다리를 모았더라도 어깨보다 팔이 느린 상태, 헤드가 지나가야 되는데 헤드가 지나가기 전에 어깨가 먼저 열리게 되면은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팔꿈치가 먼저 나오게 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이 연습을 할 때는 옆에 있는 카메라를 자꾸 체크해 주시는 게 좋아요. 만약에 자꾸 치고 나서 팔꿈치가 보인다면은 어떻게든 이 양팔의 움직임을 테이프로 붙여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던지 아니면 공을 끼고 있다는 생각으로 다시 움직임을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. 내가 아무리 지나가는 스피드가 빠르다고 하더라도 어깨가 더 먼저 열리면서 뒷 팔꿈치가 이렇게 뒤쪽에서 나온다면은 내 몸에서 낼 수 있는 최대의 스피드를 만들기가 어렵기 때문에 무작정 또 다리만 모으고 치기보다는 자꾸 이렇게 잘 되고 있는지 움직임을 체크해 주는 게 중요해요. 내가 옆에서 움직임을 봤을 때 어, 피니쉬가 되면서 나오는 건 상관없지만 치고 난 다음에는 꼭 이 채가 먼저 올라오는 게 중요하거든요. 팔꿈치가 계속 먼저 나오는 분들은 머리도 조금 더 잡아보시고 팔의 간격도 벌어지지 않게 최대한 모은 상태에서 움직임을 만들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치고 났을 때 공이 왼쪽으로 가야 동작이 잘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. 그 이유가 골프채는 이 헤드 이쪽이 좀 이쪽이 더 무거운데요. 그래서 내가 백스윙 올렸다가 그냥 힘을 툭 빼버리면은 페이스가 자연스럽게 닫히게 되거든요. 근데 이때 내가 맞는 순간에 힘을 딱 줘버리면은 페이스가 닫히지 않고 열리기 때문에 이제 공이 아무리 쳐도 우측으로 계속 가게 되고, 두 번째는 헤드가 떨어지기 전에 몸이 먼저 열려도 페이스가 우측을 보게 되거든요. 그래서 내가 공이 계속 우측으로 간다면은 동작이 아주 잘 나오고 있진 않는 거기 때문에 뭐가 문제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왼쪽으로 가는 거는 얼마든지 왼쪽으로 가도 상관없으니 똑바로 가거나 우측으로만 안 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뭐 이 정도만 왼쪽으로 가도 상관없기 때문에 내가 다리를 모으고 스피드 내는 연습을 할 때는 공이 왼쪽으로 가는지 체크해 보시고, 두 번째는 머리가 이 위치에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, 세 번째는 치고 났을 때 상체가 너무 많이 돌아 있진 않는지, 이렇게 세 가지만 체크해서 연습해 주신다면은 기존 스피드보다는 훨씬 더 많이 낼 수 있기 때문에 스피드가 안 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연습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